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 파트, 강조시 유의사항을 볼 거야. 유의사항이 뭐가 있냐? 첫 번째, 착용자로서의 시선 이동이 있고, 두 번째, 체형, 세 번째, 동작이 있어. 그래서 먼저 우리가 첫 번째 착용자로서의 시선 이동을 한번 볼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읽어볼까? 의복의 강조점이 착용자를 돋보이게 할 수 있도록 주 강조점의 위치를 네크라인 근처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 말은 말 그대로 어, 착용자의 얼굴이, 얼굴을 말하는 거야, 선생님은. 착용자의 얼굴이나 외모가 돋보이게 할 수 있도록 그 주변에, 얼굴 주변이나 그 목 주변, 네크라인 근처에 강조점을 위치시키는 게 좋다는 말이야. 음, 그래서 이는 착용자의 얼굴로 시선이 이어질 수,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스카프, 모자, 브로치, 목걸이, 귀걸이 등 액세서리가 얼굴 근처에 사용되는 이유이기도 하대. 그래서 예로 사진을 한번 보면 봐봐. 헤어밴드, 목걸이, 귀걸이, 스카프, 뭐 팔찌. 손 올리면 팔찌도 얼굴 쪽에 가 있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신구들을 이렇게 하면 어때? 얼굴이 더 이뻐 보이지? 그 그런 말도 있잖아. 귀걸이 하면 사람이 일 점 오 배 이뻐 보인다. 어, 그런 말처럼 얼굴 주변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시선이 얼굴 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더욱더 화려하고 이뻐 보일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어, 첫 번째, 착용자로서의 시선 이동이 있고, 두 번째로 보면 체형이 있는데, 어, 보면 착용자의 체형은 강조의 위치와 밀접한 관계가 있대. 자신의 체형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이 강조점을 이용한 시선 유도를 통해서 체형상의 약점을 덜 눈에 띄게 할 수가 있다는 거야. 아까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주면서 설명을 했었지? 어, 배 나온 사람 있는데 배 쪽에 이런 별 같은 게 있으면 어, 시선이 배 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더 안 그래도 나온 배가 더욱더 이렇게 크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체형상의 약점을 덜 눈에 띄기 위해서 강조점을 다른 곳에 향하게 하면 좋다 그랬지. 이게 이 말이야. 그래서 음, 예로 임산부복을 예로 들었는데, 그래서 임산부복을 그거를 임부복이라 그래. 그래서 이것들을 디자인할 때 네크라인 근처에 큰 칼라나 프릴, 리본으로 장식하는 것으로 어, 강조의 효과랑 또 착시의 효과를 갖는데.
어, 그래서 신체 일부가 다른 부분에 의해 너무 클 때에는 크지 않은 부분을 강조하여서, 이렇게 배가 클 때에는 크지 않은 부분, 네크라인이나 뭐 아래, 아래 부분, 그래서 두 부분을 동화시킴으로써 큰 부분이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사진들을 보면 일단 이거를 지워볼게. 어, 사진들을 보면 봐봐. 이게 임부복이야. 이 사람 배는 나오지 않았지만 음, 임부복이야. 그래서 칼라를 크게 하고 아니면 이 배가 아닌 다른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를 줌으로써 음, 시선을 이동시켜. 이동시켜서 배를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게 이렇게 만드는 디자인이 많아. 그래서 두 번째로 체형을 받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동작인데, 동작은 뭘까 하면 읽어보자. 착용자의 동작에 의해 수시로 변하는 위치는 불안정하므로 강조의 위치로 부적절하대. 적합하지가 않대. 그래서 음, 수시로 변하는 위치 대표적으로 신발이나 양말이나 핸드백, 장갑 이렇게 손발은 움직임이 많잖아. 어, 그래서 이러한 부위에서는 음, 자연색이나 무채색이 적합하대. 신발과 핸, 핸드백은. 하지만 음, 신발과 핸드백이 강조색을 사용했을 때는 의복의 이를 더 강하게 반복해줌으로써 강조점을 피하게 만드는 거야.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해줄게. 어, 이 사람이 딱 나왔네. 신발이나 핸드백에 강조색을 사용하고 싶어. 그래서 이 사람은 형광색을 사용했네. 어, 하지만 이게 강조점이 되면 안 된다, 안 된다고 나왔지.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위에 티셔츠도 미, 그 형광색을 입었어. 형광색 플러스 명도가 아주 밝은 흰색 이런 자켓을 입음으로써 강조점이 여기가 아닌 위로 향할 수 있도록 코디를 했네. 두 번째 사진을 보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발 호피 무늬로 되게 튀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선이 어디로 가? 아래로 향할 수도 있지만 선생님은 위로 더 향하는 것 같아. 왜냐하면 어, 메탈 소재 이런 자켓을 입- 입음으로써 시선 이동이 아래로 향하지 않도록 만들었어, 이 사람이 코디를.
이렇게 좀, 음, 시선이 위로 향할 수 있도록 코디를 해주었어. 만약에 신발은 이건데 위에는 올블랙이야. 그럼 어떨까? 신발만 되게 붕붕 떠다니는 느-, 듯한 느낌이 들겠지? 어, 세 번째 사진을 보면 이 사람은 뭐 신발 자체가 좀 무난해가지고 뭐 위에가 어떤 옷을 입었든지 사양, 상관이 없겠지만, 음, 그래도 위에는 더 튀게 입음으로써 아예 시선을 위로 향하게 했네. 이런 식으로, 어, 그 강조를 할 때 유의사항을 세 가지로 나눠서 살펴봤어. 어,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배운 걸로 우리가 이 다음에 선생님이 동영상 하나를 틀어줄 거야. 루이비통 알지? 루이비통 많이 들어봤지? 브랜드 이름인데 루이비통 이천십사 년 에프더블유 컬렉션 동영상을 하나 틀어줄 건데 이걸 보면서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까지 뭐 배웠어? 강조에 대해서 배워봤지? 그래서 이 루이비통 컬렉션에서 입은 나온 옷들의 어떤 강조점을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어, 유심히 보면서 우리 수업 마무리할 거야. 일단은 동영상 보고 오자. 어, 동영상 잘 보고 왔어? 그래. 오늘도 이렇게 집중해서 수업 들어주느라 너무 수고했고, 우리 다음 시간에 보자. 안녕.
Come here, copycat, you my puppet. You know I love it. Come here, copycat, you can sit on my lap. Look at while I work, baby girl. You could do it, you could do it, you, you, you could do it. I did it already. Come here, copycat, you my puppet. You know I love it. Come here, copycat, you can sit on my lap. Look at while I work, baby girl. You could do it, you could do it, you, you, you could do it. I did it already.
His master's name was Don. They shared a life in heart and love. Their lair was full of scales, way beneath the fallen log. The fear no love alive. If dawn would fall, the sand will rise. The fear no love alive.
My wicked tongue, where will it be? I know if I'm onto you, you must be onto me. Is what we see. I know if I'm haunting you, you must be haunting me.